교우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이 시간 우리 매일 큐티 조용히 십자가 앞에 함께 묵도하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장 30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아멘. 예수님은 천하 만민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하신 아브라함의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 이방에게는 빛으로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으로 오셨습니다. 그 빛 아래 자신의 어둠을 인정하고 그 영광 앞에 세상의 모든 영광을 상대화할 때 우리는 예수님의 백성으로서 오늘 이 생명의 복을 누릴 것입니다. 빛이 어둠을 드러낼 때 세상은 그 빛에 거세게 저항할 것입니다. 패하거나 흥하게 하는 예수님의 주권 앞에서 좀처럼 자신들의 주권을 내놓으려 하지 않을 것입니다. 마리아는 이 아기가 받을 영광과 함께 그가 당할 거절과 고난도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의 삶에서도 꽃길만 바라지 말고 이 십자가의 도를 잘 붙들도록 기도합시다. 요한처럼 아기 예수님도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지혜의 사람으로 몸도 마음도 자라갑니다. 진정한 자녀 교육은 건강한 발육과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의지하는 자녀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의 자녀로 양육하는 것이 아닐까요? 시므온은 타락한 시대에도 여전히 율법을 따라 의롭고 경건하게 살면서 주께서 구원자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겠다는 약속, 즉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렸습니다. 성령님은 그런 시므온에게 그가 죽기 전에 메시아를 보게 하시겠다는 약속을 이루어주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그분만을 소망으로 삼는 사람들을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현장으로 초대하시고 그 영광을 함께 누리게 하실 것입니다.
성전에서 주야로 금식하고 기도함으로 섬기던 선지자 안나도 예수님을 알아보고 주께 감사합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에게 이 아기가 장차 예루살렘을 속량할 분이라고 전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그의 영안은 더욱 밝아졌습니다. 그가 바란 것은 하나님 나라이고 그가 자랑한 것은 구원자이며 그가 기다린 것은 메시아였습니다. 아멘. 이 시간 주신 말씀의 은혜를 함께 생각하며 조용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만약 이 땅에 오시지 않으셨다면 과연 어땠을까요? 우리는 구속받지 못하고 죄로 시작한 인생을 죄로 끝맺었을 겁니다. 물론 우리는 여전히 죄인이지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써 우리의 끝은 죄가 아닌 구원이 되었습니다. 이 은혜를 잊지 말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빛으로 오신 것처럼 우리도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 이웃들을 향해서 말씀의 빛을 비춰주는 그런 복음의 파수꾼들이 다 되었으면 합니다.
교회 여러분, 오늘도 평안한 밤 보내십시오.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